2021 제7회 대구광역일보배 전국 아마골프대회 신원수 해설위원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느새 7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이번 대회고요. 박은세 선수의 파펫이었는데 많이 아쉬워하네요.
네, 홀컵 주변 끝에서 브레이크 좀 더 있었어요. <laughs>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laughs> 네. 이어서 홍선희 선수 보기 펫.
자, 내리막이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칠 필요는 없어요. 우리 골퍼분들이 보통 실수를 한번 하게 되면 어떻게 해서든 빨리 만회를 하려고 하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사실 오히려 실수를 더 가중시키는 경우들도 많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실수를 하게 되면 확실하게 그 부분들을 잊고 보기면 확실하게 보기, 더블 보기로 마무리할 수 있을 정도로만 플레이하면 되는데, 이 더블 보기를 보기로 잡아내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트리플 보기라든지 더 안 좋은 스코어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아하. 오.
지금 좀 많이 좌측으로.
네.
다행이네요.
강현주 선수.
들어가나요?
오, 예.
오!
버디 펫입니다. 그리고 이미경 선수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바람이 확실히 강해지는 것 같네요.
그렇네요. 지금 소리도 굉장히 크게 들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필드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바람이 많이 부는 환경은 좀 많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지금 나오시는 분들이 필드 경험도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 이 코스에 대한 경험이 좀 없을 수는 있어요.
예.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또 실제로 같은 바람이라고 하더라도 좀 약간 해안가에 있는 바람과 이 산지대에 있는 바람에 대한 느낌이 좀 틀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차이들이 좀 알 필요가 있고요.
오, 그렇군요.
제주도 같은 바람은 정말 좀 강하게 불 때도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많은 프로 대회를 봤을 때 선수들이 특히 제주도에서 이 한라산 브레이크라고 하는 이 경사도도 영향을 많이 미치지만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클럽에 대한 selection이거든요. 바람에 따른. 지금 오늘 이 아마추어 골퍼분들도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쓰고 빨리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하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참 거침없습니다. 스트로크들이 너무들 퍼팅이 좋아요.
이미경 선수.
매번 이렇게만 플레이하실 수 있다면 사실 퍼팅 레슨 따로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조동찬 선수로 이어지겠습니다.
조금 우측인데요.
그렇죠. 유보미 선수 16번 홀 티샷. 앞서 그 코스의 적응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프로들은 라운드가 많잖아요. 근데 지금 이 대회 같은 경우는 오!
그렇죠. 오!
자, 이 이야기 좀 나중에 해야겠네요. <laughs> 네. 와,
멋진 또 칩인을 성공시킵니다.
예. 먼 거리에서 또 성공을 시킵니다. 조동찬 선수. 앞서 좀 우측으로 벗어나서 좀 많이 아쉬워했었는데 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제가 말씀을 좀 다시 이어가자면 이 단일 라운드로 또 펼쳐지는 대회이기 때문에 그런 적응에 대한 부분, 빨리 캐치를 하는 부분은 더욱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장에서 실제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을 빨리 하는 게 좋아요. 이 코스를 많이 돌아보지 않고 처음 가는 코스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사실 그전은 그린 스피드 이런 부분들 좀 많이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바람이 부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캐디분들의 이 영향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아하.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마추어 골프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도움을 주시는 캐디분들한테 굉장히 좀 친하게 <laughs> 좀 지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거 중요하죠.
네.
네. 유보미 선수의 먼 거리 버디 펫.
거의 대부분 그 캐디분들께서 그 코스의 특징, 그리고 위험한 곳과 좀 도전을 해볼 만한 곳, 이런 것들을 잘 장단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소스들을 잘 팁으로 들으신다면 그날 당일에 좋은 스코어를 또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남효진 선수 파펫 성공합니다. <laughs> 앞서 퍼팅에서 좀 아쉬워했던 박은세 선수인데요.
서로서로 플레이 해주시면서 이 덕담도 이어나가시면서 정말 좋아 보입니다.
예.
정말 스윙들이 다들 굉장히 좋아요.
진짜 요새는 골프뿐만 아니라 어떤 스포츠든 이 아마추어 분들의 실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사실 모든 스포츠의 발전은 어떻게 보면 갤러리가 있기 때문에 또 가능한 거고요. 그 갤러리들이 결국엔 좀 즐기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 해당 종목에 대한 문화도 많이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놓고 봤을 때는 이렇게 지역 대회이긴 합니다만 이번에 대구광역일보도 지금 벌써 7회째를 맞이하는 건데 사실 이렇게 7회 동안 여는 것도 쉽지는 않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또 골프를 친 골프인으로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게 되네요. 사실 이런 자리들이 많이 마련이 돼야 조금 더 많이 대중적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조금만 더 우리 야구나 축구처럼 더 대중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그렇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프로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 아마추어라든지 또 주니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 대회는 또 꿈나무 육성이라는 구호를 내걸고 있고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에서 정말로 큰 틀에서 놓고 보면 정말 대단한 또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앞으로는 이 방송을 통해서 프로뿐만 아니라 이런 아마추어 대회들도 많이 좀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박은실 선수입니다.
이 박은실 선수는 지금 오늘 나왔던 참가자들 제가 다 칭찬 일색을 지금 해드리고 있지만 특히 지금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퍼팅 루틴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예.
앞서 한번 나온 화면에서 보기도 했습니다만 지금 이번에도 같은 루틴을 또 이어가면서 좋은 템포를 또 갖고 있어요.
그 템포라든지 루틴에 일관성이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 보통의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그런 부분들이 좀 미흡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laughs> 레슨을 해드릴 때 초보자일 때부터 루틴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강조를 하고 하나의 일련의 과정으로 연습을 함으로써 좀 긴장을 안 하고 항상 일관된 샷들을 칠 수 있게끔 많이 가르쳐 드리는 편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결국에는 컨택이 돼야 되지만 이미 그 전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홍영경 선수 버디 try.
자, 내리막 있어요.
아, 조금 짧네요.
뭐든지 아쉬움은 남게 마련이죠.
그렇죠. 예. 조금만 더 세게 했으면 또 버디를 기록할 수 있었는데 이어서 이영순 선수. 네, 파를 기록했습니다. 강지형 15번 홀 버디 try. 조금 왼쪽이었습니다. 아, 좀 날씨가 쌀쌀하게 느껴지나 봐요.
네.
예. 바람이, 오우.
확실히 초반부보다도 바람이 조금씩 거세지는 느낌도 들고요.
네, 시작했을 때만 해도 이 기온이 24도, 좀 따뜻한 날씨에서 출발했는데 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바람도 많이 불고 많이 쌀쌀한 것 같습니다. 대회가 있었던 때는 여전히 겨울이니까요.
그렇죠.
예. 유보미 선수의 17번 홀입니다.
거리감은 좋았습니다.
그래도 역시 아쉬움은 남죠. 네. 남효진 선수. 오.
오. <laughs>
의식적으로 민 걸까요?
서로 평가도 좀 해주시고 서로 어드바이스도 조금씩 해주시고요.
네.
가장 전형적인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들의 모습이라고 또 보여지네요.
사실 이번 대회도 마찬가지고 아마추어 대회의 취지 자체도 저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이 선수들끼리 함께 또 이야기도 나누고 피드백도 주면서 좀 웃으면서 대회를 임해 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짧은 샷들이 많이 나오는 것들을 보면 깃대의 바람 방향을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선수들이 치는 위치에서는 깃대 방향이 지금 이 홀도 마찬가지고요. 윤병철 선수도 앞서 세컨 샷에서 뒷바람이 부는 거를 좀 많이 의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짧죠. 정미정 선수 세 번째 샷.
자, 그린 바깥에서의 또 퍼터를 선택을 했는데, 오!
마지막에 좀 꺾여져 나갔습니다. 지금 선두권에 위치해 있는 정미정 선수. 그리고 이미경 선수입니다.
좀 더 가야죠.
아, 네. 가자의 목소리가 좀 작아서 그랬을까요? <laughs> 조금 짧았습니다. 4 오버 파 이미경 선수. 그리고 신정은 선수입니다.
왼쪽 경사가 조금 더 있었기 때문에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예. 이분들이 이 대회 전부터 좀 다 알고 지내셨을까요? 좀 궁금한데요. <laughs>
글쎄요. 이 대회 조편성까지 저희가 확실히 확인이 안 돼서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만나신 분들까지는 않아 보여요.
그러니까요. 대회 끝나고 또 함께 좀 식사도 하시고 <laughs> 그러셨을 것 같은데. 좀 왼쪽이었네요. 윤병철 선수. 현재 문상률 선수가 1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윤병철 선수 입장에서는 좀 계속해서 타수를 줄여야 하는데, 예.
따라가야죠.
오늘 근데 글쎄요, 저도 이 아마추어, 우리나라 아마추어 골퍼분들 중계를 하는 건 처음인데 굉장히 여성 골퍼분들의 실력이 출중한 것 같습니다.
네.
스윙도 정말 좋고요. 특히 퍼팅은 정말 인상적이네요. 자, 정확한 정타가 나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린까지 다 왔어요.
네. 홍영경 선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린 또 윤병철 선수 현재 2위에 위치해 있고요. 조금 길었습니다. 좌측이었고요. 박은실.
약간의 경사도가 있는 버디펫인데 속도는 나빠 보이지 않아요.
네, 이게
오!
옆에서 잘했다 잘했다 한 세 번 또 외쳐주는 모습. 근데 정말 잘 쳤네요. 예.
네, 정말 잘 치셨어요.
화랑 인코스 15번 홀입니다. 파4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홀도 약간의 dogleg 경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측 같은 경우에는 이제 out of bounds 지역이기 때문에 소나무를 잘 피하는, 좌측의 끝 라인에 있는 소나무를 잘 피해서 티샷만 공략을 잘한다면 세컨 샷에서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아무래도 오늘 전반적으로 우그린을 사용하다 보니까 앞뒤에 보여진 지금 벙커에 대한 부분들만 잘 공략을 한다면 버디까지도 가능한 홀이 되겠네요.
그렇군요. 오, 박은세 선수의 두 번째 샷.
네, 잘 올라왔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그린 주변에 벙커가 있는데 그 부분만 좀 잘 공략한다면 이번 홀은 또 좋은 기록을 한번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자, 다시 윤병철 선수인데요. 세 번째 샷.
조금 더 왼쪽을 겨냥을 했어야 됐는데.
문덕희 선수입니다. 확실히 아마추어 대회다 보니까 이렇게 카메라에 많은 사람들이 잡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옆에서 막 대화도 하시고요.
평소에 일반적인 대화들도 많이 드리고요. <laughs>
이런 부분이 정말 이 아마추어 대회의 묘미네요. 예.
네.
조민규 선수,
자, 윤병철. 네.
윤병철 선수의 파펫. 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지금 윤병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백스윙 스트로크하고 다운스윙 스트로크 때 약간의 그 감속이 너무 좀 아쉽네요.
예.
감속된 스트로크만 아니었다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특히나 이 홀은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네, 문덕희 선수 파펫 성공했습니다. 지금 문상률이 1위에 위치해 있는 가운데 윤병철 선수와 문덕희 선수 치열한데요. 문상률, 윤병철 선수들은 모두 홀아웃을 했습니다. 2분으로 문상률이 1위에 위치해 있고 윤병철 선수는 2오버파. 그리고 문덕희 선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 마찬가지로 2오버파입니다. 그리고 조민규, 박은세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함께 15번 홀 이어지고 있고요. 여자부 선수들은 김효원 선수가 여전히 1위에 위치해 있고 정미정, 이미경, 최미경, 유보미 선수. 이 여자부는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자부에서는 거의 확정적이라고도 봐도 되겠죠.
네, 유보미 선수만 아직 두 홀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1 제7회 대구광역일보배 전국 아마골프대회 저희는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